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오늘은 측정기 하나인데, 우리가 이제 캠핑을 가게 되면 불멍을 많이 하죠. 불멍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의외적으로 장작을 되게 많이 사용합니다. 대부분 장작을 사용할 때 캠핑 가기 직전에 사가지고, 안 그러면 캠핑장으로 가든가 안 그러면 캠핑장에서 장작을 구매해가 사용합니다. 그럴 때 보면 어떤 캠핑장 같은 데 가든가 안 그러면 어떤 장작을 샀을 때는 되게 연기가 작게 나고 정말 불 잘 붙는 게 있어요. 근데 어떤 제품을 사면 불은 정말 안 붙는데 연기가 너무 많이 나는 제품이 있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나무에 수분이 어느 정도 있냐 따라서 불 붙는 거하고 연기가 완전히 틀리거든요. 근데 일반적인 사람은 우리 그거 알 수가 없잖아요. 막 거기서 이야기하는 함수율 뭐 10%다, 20%다, 뭐 3%다, 5%다 그것만 믿고 살 수밖에 없죠. 그래가지고 일반 분들은 많이 이런 장비를 사용 안 할 것 같은데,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함수율 체크하는 거예요. 뭐 실제적으로 이런 거는 목공소나 나무 DIY 하는 사람이나 방금 장작 같은 거 파는 데는 필요하겠죠. 일반 사람은 잘 구매 안 하는 건데, 저는 이 제품을 하나 정도 가지고 있으면 괜찮지 않겠나 싶어요. 뭐 돈 한 2만원대 정도면 구매할 수 있으니까. 지금 너무 달러가 변동이 심해가지고 얼마하고 딱 집어가지고 이야기를 못 하겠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벌써 지금 한 달 반, 두 달 정도 사용해보고 있는데, 뭐 그냥 요 뒤에 배터리 9V짜리 넣고, 저는 충전지 9V 넣어놨어요. 넣고 요게 빼가지고 오픈 눌리고 이런 식으로 찍어보면 끝이에요. 9.5%죠 함수율. 저는 요거 이제 캠핑 가려고 장작을 미리 산 건데, 그래서 집에서 건조시키고 있어요. 뭐 이렇게 하면 9.5, 뭐 10% 정도 전후가 되죠. 쉽게 말하면. 그러면 이 정도면 좀 더 건조를 시켜야 돼요. 이 정도에도 연기가 어느 정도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네이버에서 구매할 때 보면, 네이버나 온라인으로 구매할 때 함수율 얼마입니다, 얼마입니다 하는데 정말 그게 맞나 싶은 경우가 많아요. 딱 저도 구매하고 불 피워보면 너무 연기가 많이 나는 거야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캠핑 가기 전에 미리 구매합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제가 이거가 측정을 해봤어요. 캠핑 가기 전에 미리 이렇게 장작을 사가지고, 안 그러면 캠핑장에서도 사는 경우가 더 많죠. 그러면 연기 난 이유가 장작에 포함된 함수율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그래가지고 캠핑 가기 전에 미리 사가지고 어느 정도 집에서 한 번 더 건조해 주는 게 좋거든요. 자, 요게 이 장비가 있으면 내가 산 게 함수율이 얼마 정도 되는지 바로 checking이 가능하죠. 이렇게 꼽아 가지고 9.9%예요. 9.9%. 제가 산 거는 10% 플러스 마이너스 3% 정도 된다 했거든요. 이게 판매 페이지에. 이렇게 수분율 딱 재보면 9.5. 오, 상당히 좋네요. 9.9. 함수율이 9.9.
이 업체 거짓말 안하고 정말 딱 10% 전후가 딱 나오노. 10.5%. 이렇게 미리 장작을 사가지고 이게 체크한 다음에 바람 잘 들어오는 데다가 하루 정도 건조시키든가 이틀 정도 건조시키면 수분이 계속 날라가요. 그 수분이 작은 게 연기가 많이 안 납니다. 10% 정도 돼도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측정기 돈 한 2만원 그 정도밖에 안 하죠. 있으면 미리 이제 장작 사가지고 집에 여유 공간이 있으면 미리 말리나면 좋아요. 일반적으로 살아있는 나무 같은 경우는 60% 되거든요. 함수율이 엄청나게 높죠. 그래서 살아있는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잘라가지고 어느 정도 건조를 시켜야 됩니다. 여기 재보더라도 76%, 74%, 와, 89%다. 6%대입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캠핑 가기 전에 미리 최근에는 이제 장작을 사가지고 건조를 시킵니다. 집에. 그래야지 캠핑장 갈 때 연기 나는 게 생각보다 민폐거든요. 눈에 안 보이지만 뭐 어떤 분은 이제 캠핑장 가서 장작 피울 때 처음에 연기 나더라도 밑에 화로대 밑에 놔둬가지고 안 그러면 주변에 놔둬가지고 수분을 날리죠. 그래가지고 연기 작게 나게 합니다. 근데 이런 장비 한 2만짜리 하나 있으면 괜찮지 않나 싶어가지고 이번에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. 제가 살아있는 나무도 수분 체크한 영상을 지금 밑에 지나가고 있겠지만 다